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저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머리 안 감은 김재원입니다. 오늘 할 것은 국내에서는 안 팔지만 해외에서 파는 불닭 빽개뿅 한번 먹어보도록 할 건데요. 바로 커리 불닭! 커리 불닭볶음면입니다. 예, 이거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아는 사람도 있을 거야. 왜냐면 옛날에 잠깐, 잠깐이라고 해야 되나? 우리나라에서 판 적이 있어. 컵라면 버전으로 한국에서도 한동안 판매했으나 이천십구 년쯤 단종되었다. 그런 불닭볶음면이고요. 제가 해외 직구로 구매했습니다. 겁나 비싸요. 해외 직구로 사면은. 알피피 키얼 spicy chicken flavor 라멘 이라고 써져 있고요. 역시 해외 거라서 그냥 다 영어로 써져 있어요. 그냥. 그냥 할게요. 어이, 바로 엄마한테 등짝 스매시 오질나게 맞는 겁니다. 뭔 오줌이야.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막 밥만 떨어지게. 아, 근데 이거는 다시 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뭐 아까 어떤 사람들 보니까 카구리, 카레 너구리 맛이랑 비슷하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자, 여기 보면은 이거 치즈 아니야? 양탄자가 치즈로 되어 있는 거 아니야? 살짝 치즈 맛이 있는 건가? 이 나무위키를 보자면은 그냥 많이 매운 치킨 카레 맛이래. 매운맛은 원본 불닭볶음면보다는 살짝 덜하지만 만만한 수준은 아니다 라고 하네요. 자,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탈탈탈탈탈탈탈탈탈. 살짝 면은 너구리 같다. 그리고 후레이크 후레이크 넣어주고요. 면을 흐트러 놓으면 안 돼. 라면을 먹을 때 면 흔드는 사람 하수입니다. 김재원의 이제 이런 꿀팁. 자취경력 칠 년. 면을 흔들면 안 됩니다. 우리 엄마가 흔든다고요? 면 흔드는 거는 취향 차이입니다. 흔들 수도 있고 안 흔들 수도 있는 거죠. 저는 그저 안 흔들 뿐입니다. 예. 어, 근데 야, 이거 면 끓이는데 면 끓이는 냄새나. 자, 이러면 이제 평양 평양냉면 말고 평양 비빔면이 완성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하나만 넣어주면 돼요. 별거 없습니다. 슈, 슈, 슈. 오, 카레향 쫙 올라온다. 와, 삼 분 카레의 향 느껴져. 삼 분 카레 향. 오, 삼 분 카레 매운맛 느낌 나. 근데 전혀 색깔로는 이걸 카레 볶음면이라고 알 수는 없는데 냄새가 그 뭔가 자동으로 뇌에서 플레이가 돼. 삼 분 카레 존나 맛있는데 그 야채가 살살 녹거든? 좋은 의미로 살살 녹는 게 아니라 진짜 녹아. 야채가 바스라져 입안에서. 그 삼 분 카레 야채들. 그게 약간 입안에서 플레이되는 느낌? 먹어볼게요. 우아하게. 이제 곧 있으면은 트위치가 섭정을 하고 다른 플랫폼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 플랫폼 주인장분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나는 이렇게 교양 있는 사람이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교양 있게 먹어볼게요.
주먹밥은 김치 치즈 주먹밥. 네, 이제 이 정도면은 어차피 내 영상 많이 안 볼 테니까 그러면 이 정도까지 보여주고 이제 원래 먹던 방식으로 자, 미리 세팅 다 해주고 이따 닦기마. 음. 음. 아우! 야, 이거지. 음. 근데 맛있는데 아까 불닭볶음면에 비해서 조금 덜 맵다인데 그냥 비슷한 것 같아. 불닭볶음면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내가 생각했던 그 커리 느낌이 아니라서 좀 아쉽다. 아닌가, 내가 김치주먹밥을 먹어서 그런가? 이번에 이거만 먹어볼게. 제가 카레 전문가거든요, 여러분들. 어떤 느낌이냐면 카레를 만들었는데 존나 묽어. 그러니까 간이 안 된 건 아닌데 우리가 생각하는 카레는 찐득하게 내려오면서 먹자마자 그 찐득한 게 안에서 쏘아 퍼진 느낌이잖아. 근데 약간 카레탕 느낌이야. 그러니까 물을 많이 넣었나 그거는 별개로 그냥 카레탕이라는 음식을 본때서 만든 느낌이야. 국물이 많은 카레야 그냥. 근데 그런 것들을 먹었을 때 어 시원하다고는 있겠지만 입안에서 막 어? 토카토카 추면서 막 싹 이 내 전두엽에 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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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레야 하면서 딱, 딱 전두엽을 때려줘야 되는데 그게 좀 부족해. 결국 한마디로 줄일게요. 풍미가 부족하다. 카레는 원래 풍미가 좋은 음식이잖아. 여러 가지 향신료를 이용해서 만든 음식이다 보니까 원래 자체가. 근데 이게 풍미가 살짝 부족하다. 처음부터 그렇게 말하지 그랬냐고요? 그러면요 워너원 뭐 아이오아이 이런 거 프로그램 나가는데 방금 누구누구 씨는 춤을 출 때 흔들리는 음정이 아쉬웠어요. 그래서 제 점수는요 F입니다 이러지. 그러면 개 못하시네요, 존나게 못하시네요 하면서 딱 바로 F 막 이러진 않잖아요. 예, 이렇게 어 방송이니까 이렇게 해야죠. 이유가 좀 이상하다고? 뭐가 이상해요? 또 싸워? 또 싸우려고 가지고 그냥 방송이니까 재밌게 살리려고 한 건 똑같은 거잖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 도네이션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약간 이거의 문제가 아니라 대부분 카레 타이틀을 들고 온 라면이나 그런 제품들이 다 비슷해요. 카레 향이 살짝 묻어있어. 정확하게 말하자면은 여러분들이 카레가 타이틀로 달린 어떤 뭐 라면이나 그런 걸 먹었어. 근데 먹어보면 조금 아쉽잖아. 내가 생각했던 카레 맛이 아니잖아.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근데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요즘 웬만한 컵라면은 맛없기가 힘들어? 요즘 컵라면은 맛없다 문제보다는 내 취향이 아니다 맞다가 나지 대부분 맛있어가지고, 이것도 나는 워낙 카레를 좋아하고 일본 가서도 하루에 한 번씩 카레를 먹었었어. 그 정도로 카레를 좋아하니까 약간 카레에 대한 눈맞춤? 입맞춤? 입맞춤은 좀 그렇다. 카레랑 입맞춤 하는 거는 뭐라지? 카레 뽀뽀가 아니라 카레에 대한 약간 평가 기준이 좀 올라가서 그렇지 이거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야 분명. 아, 커리향이 너무 세면 못 먹는 외국인 겨냥 제품으로. 근데 그러면 그런 외국인은 겨냥 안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약간 당근을 못 먹는 애들한테 당근 불닭볶음면 나온 느낌? 아무튼 그렇고요. 오늘 이렇게 해서 커리 불닭을 먹어봤는데요. 근데 사실 맛이라는 게 아까 시청자분들이랑 제가 뭐 아이 그게 아니라 어? 이렇게 하잖아요 라고 하는데 사람마다 맛 표현이 달라. 사람들마다 다 디엔에이가 다르고.
짭짤하게 포스가 느껴지는데 풍채가 조금 아쉽네요.
아, 옛날엔 풍채가 있어가지고 이게 설득력이 됐는데 요즘은 살이 빠져가지고, 그래도 제가 진짜 카레는 많이 먹어봤기, 요리도 좀 많이 해봤기 때문에 예.
아쉬운 느낌.
그러면 맛있게 먹었땅! 오이시카타 데스!